이 영상은 레고코리아로부터 제품을 지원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레고사에서 보내주신 두 가지 레고시티 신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보이시죠? 이건 너무 커서 아이고 이렇게 엄청나게 큰 사이즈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자그마한 제품이 육공삼사이 상어 공격 스턴트 챌린지라는 제품이고요. 이 큼직한 제품이 육공삼삼구 더블 루프 스턴트 경기장입니다. 두 제품을 한꺼번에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시간이 조금 빠듯할 것 같습니다. 빠르게 이 작은 제품 육공삼사이 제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육공삼사이 상어 공격 스턴트 챌린지입니다. 총 브릭수 백이십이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는 두 개, 거기에다가 해골 미니피규어까지 합치면 총 세 개의 미니피규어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자, 요렇게 세 개의 미니피규어, 그리고 어, 바이크, 그리고 벌크까지 이렇게 전체가 완성됐습니다. 일단 미니피규어를 살펴보시면 어, 첫 번째는 그냥 해골 미피죠. 해골 미피에 선장 이 모자를 쓰고 있고요. 뒷모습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해골 미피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바이크를 타는 아저씨인데 어, 약간 해적 느낌이 나는 그런 얼굴을 하고 있고, 모자는 야구 모자, 그리고 뒤에 배낭도 메고 있습니다. 손에는 이렇게 지도도 하나 들고 있어요. 게다가 요거를 헬멧 부분을 어, 모자를 벗겨주고요. 네, 헬멧으로 바꿔서 이렇게 바이크 타는 모습으로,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연출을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고글도 왔다리 갔다리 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미피는 이 여자 정비공입니다. 손에는 공구 가방을 들고 있고요. 멜빵 바지를 입은 모습, 그리고 씩 웃고 있는 얼굴을 하고 있고, 헤어스타일은 뒤로 질끈 묶은 이 뭐, 뭐라고 무슨 머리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간단한 모습, 투페이스는 아니고요. 셋 다 투페이스는 아니고 이렇게 간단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바이크가 하나 나왔죠. 바이크가 약간 상어의 모습을 닮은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빨간색의 아주 형태가 특이한 그런 바이크였어요. 아시다시피 이렇게 세 번 해주시면 뭐 한 번 해도 데, 돌아가긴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빨리 돌아가는 이런 바이크의 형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벌크를 봐야겠죠. 벌크를 쫙 봅시다. 벌크 보시면 위에 상어가 달려있죠. 이 상어는 특이하게도 어, 눈이 그려져 있진 않아요. 눈이 그려져 있진 않고 어, 그냥 눈 없는 <laughs> 상어의 모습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껴줄게요. 뒤쪽 보시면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어, 드럼통이 쌓여 있는 모습, 그리고 위에는 보물상자 같은 게 있어서 그 안에 보물도 들어있어요. 자, 이제 바이크를 한번 날려볼까요? 네, 이거는 뭐 바이크를 타볼까요가 아니에요. 날려볼까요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고 손 하나 집어줄게요. 자, 가서 얘, 얘를 일단 돌려야 돼요. 돌아가! 돌아가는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우와! <laughs> 야! 지금 건물 밖으로, 아, 건물 밖이 아니라 책상 뒤로 <laughs> 떨어져 버렸어요. 아, 큰일 났다. 저거 주술려면 난리 나겠네.
자, 이번 제품은 육공삼삼구 더블 루프 스턴트 경기장입니다. 총 브릭수 오백구십팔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일곱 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십팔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자, 이 세트는 미피가 참 많아서 이렇게 한꺼번에 몰아서 볼게요. 아, 일단 one face만 하고 있는 네 개의 미피입니다. 아, 여기는 카메라맨, 그 다음에 남자 바이커, 그리고 여자 스텝, 그리고 꼬마아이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뭐 의상도 화려한 편이고, 얘 같은 경우는, 이 바이커 같은 경우는 헤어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얘를 빼고 분홍색 헬멧을 또 씌워줄 수 있어요. 이 <laughs> 분홍색을 참 좋아하나 봐요. 네, 그래서 이렇게 씌워줘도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뒷모습 볼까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모습도 괜찮고요. 특히나 이 여자 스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십구라고 이렇게 숫자가 써 있는데 이게 아마 팀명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 바이커의 등짝에 들어가 있는 이 박쥐 문양도 꽤나 멋지게 느껴졌습니다. 자, 이제 two face를 하고 있는 세 개의 미피 나왔습니다. 맨 왼쪽은 카메라를 들고 있는 여자 관중, 가운데는 여자 바이커, 그리고 맨 오른쪽은 아이스크림과 티켓을 파는 어, 판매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일단은 여자 바이커의 의상도 굉장히 화려하고요. 이렇게 찡긋 어, 윙크를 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헤어스타일도 다 아주 잘 표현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또 보여드리면 되겠죠. 그리고 이 여자 바이커 같은 경우는 헬멧이 따로 있는데 이 헬멧을 보시면 아주 놀랄 거예요. 자, 헬멧 모양이 <laughs> 아주 특이하죠. 네, 요거 까꿍 까꿍 이렇게 되고요. 여기 앞에 프린팅, 요 그 앞에 창 부분에 프린팅 들어가 있는 것도 아주 독특합니다. 헤어스타일도 이렇게 잘 표현됐고요. 그리고 뒷모습은 약간 평범한 편인데 어, 요 관중 같은 경우는 활짝 웃고 있는 얼굴, 그리고 가운데 이 바이커도 살짝 웃고 있는 얼굴, 그리고 맨 오른쪽에 판매원은 뭔가 놀란 듯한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의상은 전체적으로 조금 밋밋했네요. 자, 이렇게 벌크가 완성됐는데 종류가 다양할 뿐만 아니라 개수도 많아서 살펴보려면 꽤 걸릴 것 같아요. 얼른 진행할게요. 먼저 이렇게 펜스가 있어서 관객들이 이렇게 서서 볼 수 있는 자리가 마련돼 있고요. 노란색 바이크 한 대, 보라색 바이크 한 대, 이렇게 총 두 대의 바이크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출발 지점도 하나 있는데요. 요 가운데 부분은 뭐 이렇게 큰 뭐 특징이 있진 않은데 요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티켓을 파는 곳, 그리고 아이스크림과 음료수도 놓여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장난감으로 어, 뱀 브릭을 어, 장난감 파는 걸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게다가 이 계산대는 프린팅 브릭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꽤나 큼직한 이 트럭이 하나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뒷부분에 이렇게 각도 조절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하면 이게 점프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이 하나 들어있는데 이 불을, 이것도 점프대거든요. 이 점프대를 분해해서 이렇게 끼워주시기만 하면 불을 뛰어넘는 점프대로 구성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엔 조금 특이한 형태인데요. 이렇게 카메라맨이 앉아있고 여기를 이제 통과하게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통과를 하면서 요 발을 건드려 주게 되고 연결되어 있는 체인이 당겨지면서 이 불이 올라오는 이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두 개의 루프, 여기 더블 루프 제-, 제품이기 때문에 여기 두 개의 루프가 진짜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요 두 개의 루프를 연결해서 하는 거는 한번 시도는 해보고 싶지만 엄두가 나진 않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두 개가 같은 방식이니까 보여드리지 않고 요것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는 일단 특이하게 앞에 이 뱀머리가 달려 있는데 이 뱀머리만 따로 해서 따로 이 조립을 해서 요 뒤에 끝에 레일 부분 있죠? 요것과 연결해서 따로 노-, 가지고 노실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요걸 연결해서 이렇게 한 세트로 만드실 수도 있고요. 요거를 통과하면 뱀 머리가 닫히는 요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판에 이렇게 걸려버렸어요. 한 번 더 도전해 볼게요. 아, 이번에도 걸렸다. 아깝다. 자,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제품 한번 살펴봤습니다. 육공삼삼구 더블 루프 스턴트 경기장, 이름이 어려워요. 그리고 육공삼사이 상어 공격 스턴트 챌린지, 이렇게 두 개를 살펴봤습니다. 자, 이 제품들 어떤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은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육공삼사이 같은 경우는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 이게 아무래도 권장 연령이 오 세 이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립 난이도가 아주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어, 그 외에 이제 상어나 아니면 소품들이 꽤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해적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나 좋은 소품 재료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육공삼삼구 제품, 요거는 좀 광범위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자녀가 두 명이신 분들 이런 거 가지고 놀다가 싸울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바이크 두 개, 루프까지 두 개이기 때문에 어, 요거 둘이 같이 이렇게 가지고 놀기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싸움 안 나고요. 그리고 나도 레고를 좋아하는데 내가 하나 있는 내 뭐 아들이든 딸이든 어, 레고를 너무 좋아한다 하면 같이 가지고 놀면서 요거 이거 루프 이게 하는 게 그렇게 막 쉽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조립은 쉬운데 이거를 막 이 정확하게 딱 돌아가게 하기가 어, 그렇게 저한테 <laughs> 쉽진 않더라고요. 저만 이상한가요? 네. 어쨌든 간에 음, 그런 분들은 요거 약간 대결처럼 진행하시면 참 재밌을 것 같아요. 다른 부분들도 좋지만 저는 요 루프 부분이 너무너무 재밌어서 제가 원래 레고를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시만 해요. 전시만 하는데 촬영이 끝나고도 계속 가지고 놀았어요. 막 도전의식이 <laughs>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놀기 참 좋은 세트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아쉬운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가격대가 좀 높다거나 아니면 뭐 브릭수가 적다거나 하는 부분은 어, 요게 아무래도 특수 브릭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 앞으로 레고 제품들 가격 인상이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요 제품들에는 그게 반영된 건지 아닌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 혹시라도 이제 좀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뭐 다가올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라든가 아니면 내년에 뭐 어린이날 시즌이라든가 또 새해가 밝을 때도 또 어, 할인을 하는 경우도 많으니까 그런 때를 노리셔서 할인까지 받아서 구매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레고 시티 스턴트 시리즈의 두 가지 신제품 한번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